요거 이용하는 법은 아주 간단해요. 114 전화하면 02114로 전화해가지고 딱 이렇게 이제 그러면 일반 그 상담원이 나오잖아.
01. 네.
그럼 나 카카오 택시 부르려고 한다. 그러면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래갖고 그 부서로 연결이 돼요.
음,
연결이 되면 이제 거기 상담원이 또 나와. 상담원이 나와갖고 나 택시 부르려고 한다. 그러면 어디세요? 그렇게 물어봐요. 어디세요? 나 여기 장애실버복지관, 아, 여기 장애종합사회복지관 여기 요 건물에 있다 그러면 그 앞으로 좀 보내달라 그러면 출발지는 거기야. 그 다음에 도착지는 내가 서울대병원 정문이다. 그랬을 때 목적지는 서울대병원.
얘기를 해야지.
그 다음에 자기 핸드폰 번호 요렇게 하고, 그러면 이제 그 상담원이 대행을 해주는 거야. 대행을. 카카오 택시처럼 우리가 들어가서 하듯이 그 사람이 대행을 해주면 소요 시간이 나오잖아요.
나는 꼼짝도 안 해요.
소요 시간이 여기서 몇 분이면 요거 차가 온다라는 소요 시간이 나와요.
껐다가 다시 켜도 그러고
그러면 자, 차량 번호하고 차량 번호하고 그 다음에 기사 핸드폰 번호하고 여기까지 오는 시간, 소요 시간이 몇 분 걸린다는 것까지 해서 문자가 와요.
꼼짝을 안 해. 껐다가 다시 켰는데
문자가. 예, 문자가. 그럼 문자 확인하고 택시 탈 때 그 문자 확인하고 그 번호고 맞으면 택시 타면 돼요.
이거는 전화가 불통이 돼가지고 뭐 하나 못 건드려 놔.
네.
음,
자, 그 다음에 결제할 때는 내려서 결제하시면 돼요. 내릴 때.
아, 내려서.
뭐 카드로 결제를 하든 아니면 현금으로 결제를 하든 이렇게 결제하시면 됩니다.
나오는데.
0113.
자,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쉬워요.
0211.
자, 1번.
아,
서울이니까.
네.
이거 꺼졌죠?
자, 전화를 거세요.
꺼져갖고 있죠?
자, 휴대폰에서
네.
열려 있는 게 많으면 그게 늦어요.
여기다가 02를 누르고 이렇게 02114를 누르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가셔가지고 열려 있는 걸 다 두세요.
다 똑같이.
열려 있는
자, 세 번째는
열려 있는 프로그램들을 다
거,
이렇게 말하세요.
두세요.
그런
카카오 택시 불러주세요.
너무 많이 열려 있으면 늦어요.
이렇게 하면 카카오 택시 지금 계신 곳, 그 다음에
이건 막 안 맞았다니.
음,
가실 곳, 그 다음에 일반 택시로 해주세요라고 하면 이렇게 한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자가 와. 문자. 택시 차량 번호, 도착 예정 시간, 기사님 전화번호. 요 세 가지 문자가 제가 프린트물 다 나눠드렸어요.
네.
저는 지금 114잖아.
자, 요 세 가지가 나오면, 자, 그 다음에는 택시가 딱 오면 확인하고 타시는 거. 문자로 받은 번호판과 똑같은 택시인지 확인하고 타세요. 자, 요금은요 하면 요금은 내리실 때 기사님께 카드나 현금으로 직접 주는 겁니다.
음,
요금은 변동이 없어요. 요금은 일반 카카오 이 앱으로 하는 거나 아니면 불러서 하는 거나 그 미터기 요금은 똑같아. 근데 저 단지 우리가 부가 서비스 이용 내는 것처럼 1,000원이 부과된다라는 거예요. 1,000원이. 이 핸드폰 요금에 부가 서비스 요금처럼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자, 택시부는 미터기 요금 그대로 기사님께 결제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전화요금은 114 전화 이용료 약 1,000원이 발생되는데 이거는 부가 서비스 이용료
이렇게 하면 끝나.
자동으로
내듯이 핸드폰 요금 다음 달에 결제가 나옵니다.
요렇게 하는 거예요.
전화요금 비싸게 나오네.
비싸네.
자, 요렇게 대행하는 거고.
호출 한 건에 1,000원이네.
자, 이제 이게 KT에도 어느 수익 모델이 이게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요. 1,000원씩 받아가지고 그걸 해주면 이게 어느 정도 수요가 발생되니까 하는 걸 거 아니에요. 수요가 발생 안 되는데 직원 하나 두고 굳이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수요가 발생이 되니까 하는 거니까 아마 이제 이렇게 되면 이것도 이제 경쟁이 돼가지고
이거 세 개 다 삭제해 버리려는데, 이거? 이거 세 개 다 삭제해 버리려고.
어떤 세 개를요?
카카오 택시에서도 보이스톡으로
요거 몬스터리.
아, 화면 삭제하시는 게 아니에요.
해가지고 또 할 수도 있어.
이게 여기서 보여주는 거예요.
보이스톡으로 해가지고.
지금. 예, 메뉴도 두 개고.
보이스톡으로 해가지고 나 택시 부르려고 한다.
다른 거 이게 안 뜨는데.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서로 경쟁이 돼야 돼.
아, 요거
경쟁이 돼야 우리가 편해.
맞아요.
누르셔서 지금
예,
돈이 안
열려있는 창들이 다 보이는데 지금은 없어요.
경쟁이 되면 우리가 편하고 돈도 별로 안 들어.
카카오 앱은 안 열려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
독점해 놓은 것 같아.
요것도 아주 이거 좋은 발상인 것 같아.
네.
좋은 발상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저기 114로 택시 부르는 거 대부분 몰라요.
그렇죠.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예, 제가 강의하는 데만 알아. <laughs> 진짜요, 진짜.
그러면 1, 1, 4.
예, 예, 그러면 돼요.
쉽네. 아, 이렇게 쉽게 해야지.
1,000원만 내면
예, 대부분 몰라, 대부분.
소득이 있어요?
아, 지방에 내가 저 부산에서 택시 잡고 싶다.
안 타면 되지. 알고만. 네.
자, 그럼 051 051 114 하면 돼.
근데 그 양반 힘들지. <laughs>
051 114. 그래갖고 나 택시 잡고 싶다 그러면 어디서 어디까지 가실 건지 물어봐요. 아주 자세하게 물어봐요, 그분들은.
지역번호 알아가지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알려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택시를 이용하는 게 1년에 뭐 계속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한 두세 번 정도밖에 없잖아요. 두세 번 급한 상황. 어디 갔는데 참 추워가지고 아주 고생한다 이럴 때. 자, 그런데 이건 이용 제한 시간이 있어요. 자, 몇 시부터냐면 8시 30분부터 아침.
아침이요?
예, 저녁 6시면 끝나요.
음,
아,
그러니까 요거 분명히 요거 착안하셔야 돼요.
피크 시간에 어떡하라고.
예.
그때 해야지.
아침 8시 30분부터 6시까지. 그 외에는 카카오 택시 이거 스마트폰으로 결국 불러야 돼요. 스마트폰으로.
오후 6시까지?
예, 오후 6시까지.
이 간단하고 좋네.
좋은데, 이거 뭐 저녁.
어르신들한테 강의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닌데요. 하나하나 하면서 만족했을 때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얼마나 알아서 이렇게 해주셨으면은 이렇게.
예, 여태까지 한 것 중에서 나름대로 만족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래도 어르신들이 한 번 해갖고 안 되는데 계속해서 반복 질문들을 하시잖아요.
예.
그래도 그걸 다 대응해 주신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어떻게 잘 대처하고 계시는지요?
그래도 뭐 어르신들마다 다 진실성 있게 저한테 물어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집에 가서라도 어떻게든지 쉽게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